의원님 지역구 출마 의사를 밝힌 민주당 인사가 최근에 배우 이선균 씨 마약 투여 사건이 터지니까
민주당 부대변인은 대통령실 김승희 전 비서관 딸의 학폭 논란과 선거 패배 기사가 마약 의혹으로 덮여간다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렸고, 경찰 출신 황운하 의원도 마약 위험을 과장하며 국면 전환과 검찰 수사권 확대에 활용하는 게 문제라고 동조했습니다.
아 이게 윤 정부 실정을 덮기 위해서 여론 조작하는 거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연예 뉴스로 이제 윤 정부 실정을 덮겠다는 주장은 다른 의도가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이고,
무슨 의도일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가지고 요즘.
상식적으로 좀 판단을 해야죠. 그게 뭐 제가 거기에 뭐라고 코멘트하면 똑같은 사람들이니까 <laughs> 아유, 근데 뭐 내가 말할 성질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우리 국민의힘 지금 현재 지금 집권당이 그런 기술자들이 좀 있으면은 지금 이런 상황 안 오죠.
그렇죠. 마약 뉴스 몇 개 갖고 있다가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민주당에는 그런 기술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아, 민주당은 많아요.
근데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러니까 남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건 저 알아요. 음.
네.
이게 오비일학일까 우연의 일치일까, 이 정권의 위기와 연예인들의 음. 마약 이슈, 이 시점에서 이걸 터뜨리는 것이 누군가가 의도하고 기획할 수, 했을 수도 있겠다.
아하.
그런 오해를 사기에 충분한 이런 타이밍인 것이죠.
아하.
근거는 없지만요.
최근에 연예계 마약 사건 관련해서 안민석 의원이 오늘 라디오 인터뷰에 출연해서 난데없는 음모론을 가져왔어요. 우리 사회 곳곳에 퍼지고 있는 이 마약 사건 검거가 뭔가를 덮으려 하는 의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근거나 증거가 있습니까?
뭐 정치 중요한데요. 그런데 어, 마약은 정치와는 무관하고 마약은 정치를 모릅니다. 저 정도면 병 같습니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 유튜브를 해야지 왜 자꾸 출마를 하는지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그 국민의 평균 아이큐 수준이 안 되잖아요, 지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상식적인 판단 능력이 없는 사람이고, 이걸 정말로 본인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게 원만한 사회생활이 힘든 음. 사람이거든요. 근데 본인이 생각하지 않고 남들로 하여금 그렇게 믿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한다면 양심이 없는 사람이고, 어느 쪽이든 공적인 영역에 좀 이런 얘기 들고 나오는 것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어. 네.
어.
아니 본인이 그걸 믿을 수 있죠. 검찰에 대한 뿌리 깊은 불신을 갖고 있고 음모론으로 세상이 움직인다고 믿을 수 있는데 공적인 영역에 들고 나올 때는 좀 근거를 갖고 이 두 개가 어떻게 연결이 된다는 거 하나는 좀 들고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아. 아.
근데 아무런 근거가 없잖아요, 지금.
네.
그 공적인 영역에 나오는 사람들은 사적인 영역에서 밥 먹으면서 우리가 떠드는 거랑은 좀 달라야 된다라는 개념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이상민 의원님께 그다지 위협적인 경쟁자는 아닌 것 같네요.
대신 말해드리니까 좋으시죠?
아니에요. 아니 뭐 하여간 저 말씀하신 대로 비판을 하든 뭐 어떤 그 사실을 밝힐 때는 근거를 뚜렷하게 해야 됩니다.
네.
뚜렷하게 안 하고 했던 여러 우리 민주당에서 헛발질 그 했던 일들이 여러 건이 있잖아요. 그 그게 전체 그 국회의원들 국회를 위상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럼 국민들께서 신뢰를 보내겠어요?
음.
존경은 고사하고. 그러니까 여야를 막론하고 어, 상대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자 하려면 정말 날 꼼짝 못하게 근거를 제시를 하든지 음. 근거가 없이 그냥 자기 혼자의 추론이면 함부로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네.
아주 좋은 판단이에요.
여러분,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